진짜 꿈 같다. 우리가 같이 사는 집을 갖게 되다니. 어? 정확히 하자. 우리 집 갖는 건 아니고 전세잖아. 남의 집 빌려 사는 거지. 그게 그거지 뭐. 세진아, 나는 있잖아. 네가 그렇게 설레는 얼굴하고 있으면 정말 뿌듯하고 행복해져. 내일 잔금 치르고 나면 이제 진짜 결혼하는 기분 나겠다. 진상 씨, 결혼하면 내가 제일 해보고 싶은 게 뭔지 알아? 뭐? 인테리어? 맞아. 작은 방에는 책장이랑 책상 딱 들여놓고 주말엔 커피 한 잔 내려서 거기서 책 한 권, 영화 한 편 보는 거지. 아, 상상만 해도 너무 좋아. 나도 그림이 그려져. 내가 소파에 딱 앉아서 여보 커피 이러면 네가 여보 커피 나왔습니다 그러고 커피 가져다 주는 거야. 진상 씨는 또 그런 그림만 그리지? 나는 커피 내리기만 하는 그런 아내 될 생각 없어. 에이, 당근 농담이지. 난 농담 아니야. 우리 반반이잖아. 알지, 알어. 전세보증금도 반반, 혼수도 반반, 결혼 비용도 반반. 왜 거기까지만 얘기해? 집안일도 반반. 나 혼자 다 떠안게 할 거야? 그럴 리가 있겠어? 나도 너랑 똑같은 생각해. 반반이 뭐 괜히 반반인가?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 행동으로 보여줘야 돼. 농담 아니야. 결혼은 우리 서로 같이 책임지는 일이야. 알지? 약속할게. 좋아. 그럼 오늘은 건배. 우리의 시작을 위하여. 위하여. 며칠 후 부동산. 저희 왔어요, 사장님. 오늘 계약 완료하는 거죠? 그럼요. 두 분 준비 다 되셨으면 바로 진행하면 됩니다. 서류랑 도장 챙기셨죠? 잔금은 입금하실 거고요. 네. 근데 잔금을 저희 각자 반반씩 입금해도 되죠? 아유, 그럼요. 그건 집주인분한테 다 말씀드려 놨어요. 저희 집도 아닌데 괜히 떨리네요. 자, 난 다 됐어. 진상 씨는? 잠깐만, 세진아. 그게 내가 말이야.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저기 나머지 잔금도 혹시 네가 먼저 내고 나중에 내가. 뭐라고? 지금 와서 무슨 말이야. 진상 씨 다 준비됐었다며. 아니, 나도 준비하긴 했는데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었어.
예상치 못한 지출? 무슨? 우리 벌써 계약금 치른 지 한 달도 넘었는데 그새 무슨 일? 왜 나한테 이제 말해? 알지, 알지. 근데 이번엔 내가 진짜 어쩔 수가 없는 일이었어. 그러니까 네가 먼저 하고 내가 나중에 꼭 채워줄게. 아니, 그럼 여기 오기 전에 미리 말을 하던가. 사장님 앞에서 이게 뭐야. 계약 당일에 이러는 게 말이 돼? 내가 봐도 새 신랑이 잘못했네. 이런 경우는 없어요. 집주인들도 저쪽에서 시간 빼고 딱 기다리고 있는데 이러면 쓰나? 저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요. 상황이 좀 꼬여서 그래요. 한두 달만 지나면 정리될 거라서. 아, 사장님, 저희 계약을 며칠만 미룰 수 있을까요? 집주인분께 얘기 좀 잘 해주시면. 아유, 참, 이런 경우가 다 있나. 아니, 젊은 사람들이 이러면 안 돼요. 죄송해요. 저도 어떻게 된 건지 확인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서요. 그러지 말고 그냥. 가만히 있어. 나 화났거든? 목소리 좀 낮춰. 밖에 지나가는 사람도 다 듣겠다. 왜? 창피해? 지금 내가 제일 창피하거든? 잠시 후. 도대체 이게 뭐야? 계약하러 온 자리에서 그런 소리를 하면 어떡해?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. 상황이 꼬여서 그랬다니까. 상황이 지금 꼬였어? 그런 문제가 생겼다고 말을 하고 계약 날짜를 미루던가 하면 될걸. 여기까지 다 와서 이게 도대체 무슨 창피냐고. 아, 좋아. 무슨 일인데? 해결할 수 있는 일이긴 해? 그냥 친구 돈 좀 빌려준 게 있는데 뭐 별건 아니야. 우리 잔금 치를 돈을 친구를 빌려줬다고? 친구 누구? 아까 화장실 가서 전화 받은 친구? 아, 봤어? 그 전화는 진짜 별거 아니야. 뭐만 했다면 다 별거 아니래. 이거 지금 별거 아닌 거 아니거든? 엄청 별거야. 무슨 상황인지 몰라, 진상씨? 너 왜 이렇게 까칠해? 잔금 네 돈으로 먼저 치르는 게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? 돈 아까워서 이러겠어, 내가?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라고. 혹시 사채 같은 거 썼어? 아까 그 전화 빚쟁이야? 사람 이상하게 만들지 마. 진짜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야. 그래? 그 말 책임질 수 있어? 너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? 이깟 거 한 번 문제 생겼다고.
이깟 거? 이게 이깟 거야? 난 아니야. 아, 좋아. 나한테 솔직히 털어놓을 수 없는 일이라면 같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이란 거잖아. 그러니까 나는 이걸 혼자 해결하고 싶지 않아. 솔직히 말할 수 있을 때 그때 다시 얘기하자, 진상씨. 며칠 후 회사 보안실. 근데 이거 진짜 위험한 거 알지? 괜히 잘못돼서 규정 어긴 거 들통나면 끼. 알지. 그래서 더 고마워. 나라고 뭐 쉽게 부탁했겠어? 알지. 그래서 나도 했지. 나라고 뭐 내 친구만 모르겠어? 근데 왕진상 왜 그런 진상을 부렸대? 그게 궁금해서 요즘 좀 사무실에서도 너도 소문 들어서 알잖아. 수상하기도 하고. 근데 있잖아. 네 얘기 듣고 CCTV 파일 찾으면서 살짝 확인해봤어. 그래? 뭐 좀 있어? 자세한 건 네가 확인하고 내가 말해줄 수 있는 건 내가 이 CCTV 파일 너한테 주는 건 사적인 일이 아니라 공적인 제보 차원이라는 거. 거기까지만 말할게. 내 생각보다 더 심각한 게 있구나. 여기 아까 파일 따놨어. 가서 직접 확인해봐. 고맙다, 친구. 이게 네 무기가 된다면 나도 같이 싸울 거고, 이게 네 짐이 된다면 나도 같이 져줄게. 그래, 든든하다. 고마워. 소고기 콜? 콜. 맥주도 콜. 그날 밤. 아, 제발, 제발 내 착각이어라. 아무것도 나오지 말아라. 영화 말은 그냥 괜한 말이었으면 좋겠다. 제발, 하나님 부처님 알라신이여. 아, 뭐야 이게? 저 헐벗은 여자 뭐지? 뭐라는 거야 도대체? 볼륨이 어디... 됐다. CCTV 동영상. 어머, 우리 진상님 또 오셨네? 오늘도 회사 많이 힘들겠다, 우리 진상 오빠. 소라님 얼굴 보니까 힘든 거 싹 다 풀려요. 나 소라님 없으면 진짜 못 살아.
결혼도 소라랑 하지 왜?
진상 이콜 공식 남편. <laughs> 그럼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별풍선 500개 빠밤.
야, 진상 오빠. 또 이렇게 빵빵 터뜨려주시면 제가 어떻게 안 반하겠어요?
<laughs> 제 전부는 소라님이니까요.
별풍선 부자 등장.
저 형 월급 여기다 다 쓰는 듯.
오빠, 그래놓고 나 말고 딴 여자랑 결혼한다며? 내가 모를 줄 알았지? 그래도 오늘은 별풍선 빵 쐈으니까 오빠를 위한 애교 한번. 아잉. 애교 한번 더 해줄게요. 막 소라 심장이 두근두근해요.
도대체 이게 사무실에서 저 얼빵한 표정으로 이런 짓을 했다는 거야? 아, 말도 안 돼. 소문이 소문이길 바랬는데 결국 이걸 어쩌지? 다음 날. 네가 그걸 왜 봐? 그거 회사 규정 위반 아니야? 너 그 보안팀 있는 걔 누구야? 걔가 보여줬지? 나 이거 고발한다. 인사팀에 정식으로 이의제기한다. 그럼 인사팀에서도 이거 보게 되겠네? 이거 화면 캡처했어. 잘 보이지? 별풍선 결제 완료 폭죽 팡팡. 네가 이 짓 하고 있던 시간, 여기 근무 시간인 15시 27분. 너 이거 인사팀에 설명할 수 있어? 그거 그냥 실수로 눌린 거야. 실수? 별풍선 몇십만 원을 실수로 결제했다? 그럼 근무 시간에 이 방송을 보고 있던 거는 그것도 실수냐? 피곤해서 어쩌다 본 거야. 잠깐 기분 전환하려고. 그리고 방송 보다가 손가락이 삐끗해서. 삐끗? 넌 하루에 한 번씩 손가락이 삐끗하니? 뭐? 무슨 소리야? 이거 뭐야? 휴대폰 요금 내역. 어떻게 요금이 몇백만 원이 나와? 이걸로 다 별풍선 결제했지 너. 네가 이걸 어떻게... 이게 네가 말했던 예상 못했던 지출이야? 지난달에만 560만 원? 네 월급이 얼만데 이러고 있어? 아니, 그게 나도 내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처음엔 그냥 재미로 했는데 하다 보니까 방송 보면서 위로가 되니까 그래서 정당한 금액을 지불한 거야. 할 말이 없다 진짜. 수준이 어느 정도래야지 해결을 하고 말을 하지. 너 이거 이달만 이런 거 아니지? 너 이거 중독이지? 중독은 무슨, 그냥 방송 좀 보는 게.
대체 언제부터 이런 짓 한 거야?
이런 짓이라니 말이 좀 그렇잖아. 내가 무슨 불법적인 거 한 것도 아니고.
언제부터냐고 물었잖아.
몰라, 나도 3년쯤 됐나. 처음엔 회사 끝나고 집에 가면 심심해서 그냥 틀어놨는데 나도 모르게.
무려 3년을 뒷구멍으로 이런 짓거리 하면서 결혼하자, 집 보러 가자, 우리 어떻게 살자 그런 말이 나오디? 뒷구멍으로 딴 여자한테 별풍선이나 쏘고 있으면서? 어?
세진아, 결혼하면 달라질 거야. 너랑 살면 진짜 싹 고칠 수 있어.
결혼하면 고쳐진다. 결혼이 무슨 재활센터냐? 내가 네 보호자야?
나도 진짜 그만하고 싶어. 그래서 너랑 결혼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전세금만 네가.
제발 닥쳐줄래? 전세금 별풍선 값으로 날린 주제에 네가 그런 소리 할 자격이 있어?
진짜 나 다 끊을게. 다신 안 해. 정말이야, 맹세해.
내가 사람 잘못 봤다. 그만하자 우리. 여기까지다 딱. 며칠 후. 아니 왜 결혼을 미룬다는 거야? 내가 진상이한테 듣고 놀라서 오라고 했어. 안 그래도 직접 말씀드리러 오려고 했어요. 결혼 미루는 거 아니고 안 합니다. 뭐? 아니 진상이는 그냥 너한테 사정이 있어서 좀 미루겠다고. 거짓말까지 하네요. 저 정말 진상씨 못 믿겠습니다. 예, 너 뭐라는 거야 지금? 집 계약까지 다 잘 마쳤다면서. 다 마쳤대요. 진상 씨가 그래요? 아니야? 아니란 거야? 계약하러 부동산에 갔는데 진상 씨가 잔금 치를 돈이 없대요. 그래서 못했습니다. 뭐? 돈이 왜? 걔 모아둔 돈으로 잔금 모자라다고 해서 내가 얼마 또 보태줬는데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그 이유 말씀드리려고요. 어머님도 모르실 것 같았어요. 그래, 말해봐라. 대체 그 돈을 어디에 썼다는 거야? 한두 푼도 아니고 수억을. 별풍선 쏘는데 다 탕진했어요. 뭐래니? 풍선? 그 돈으로 풍선을 샀다고? 애 돌잔치 하는 것도 아니고 결혼 앞둔 사람이 풍선을 왜 산다니?
그런 풍선이 아니에요. 화면에 띄우는 돈을 주고 보내는 겁니다. 돈을 주면 풍선이 화면에 뜬다니. 아니, 나는 당최 무슨 말인지 알아듣질 못하겠다. 그럼 그 풍선은 다 어디 있는 거야? 어떤 여자 통장으로 다 들어갔겠죠. 아이고, 난 도대체가 모르겠다, 세진아. 저도 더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진상 씨한테 직접 들으세요. 저는 여기까지만 예의 지키고 싶었어요. 저는 이런 사람하고는 더는 못 갑니다. 파혼하겠습니다. 아니, 세진아, 너 지금 내 아들을 고작 풍선 때문에 버린다는 거야? 풍선 때문이 아니라 신뢰 때문이에요. 아니, 글쎄, 풍선 때문에 파혼이라니. 여태 살면서 별별 일 다 봤지만 이런 건 또 처음이구나. 예, 네가 지금 순간 흥분해서 후회할 짓 하는 것 같은데 살다 보면 남자애들 술김에 허튼 짓도 하고 돈 좀 잘못 쓰기도 하고 그런다. 그걸 좀 못 믿겠다고 이러는 건 네가 핑계를 대는 거지. 그럼 그렇게 믿고 사세요. 저는 혹시라도 그 인간 인생 개선의 여지가 있을까 해서 말씀드린 것뿐입니다. 아유, 됐다. 나도 더 들어봤자 시간 낭비다. 지가 겁먹고 도망가는 거면서 괜히 내 아들 욕하고 네 책임 회피하는 거지. 됐다. 이 집안 결혼 다시 생각해 봐야겠다. 그렇게 아드님 믿으신다면 저도 더는 할 말이 없네요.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. 며칠 후 회사 탕비실. 진상아, 너 진짜 왜 이래?
왜 또 그래? 내가 다 얘기했잖아.
너 3달 전에 빌려간 돈도 아직 안 갚았잖아. 근데 뭘 또 빌려달래? 너 진짜 왜 이러냐고.
급하게 돈 쓸 데가 있어서 그래.
너 이러면 내 500만 원 지금 당장 내놓으라고 한다.
안 돼, 민혁아. 아직 내가 좀 사정이 있어서. 진짜 이번 달에 갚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꼬여서.
나 말고 팀 애들 몇 명한테 돈 빌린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너 재영이한테는 이자도 준다고 그랬다며. 사채 이자보다 더 세게. 너 미쳤어? 세진 씨도 이거 알아?
그건 잠깐 빌린 거야. 큰 돈도 아니고.
80만 원이 큰 돈이 아니야? 너 팀 애들한테 빌린 돈 다 합치면 얼마나 돼? 너 무슨 짓 하는 거야? 말 안 하면 당장 내 돈 돌려달라고 할 거야. 얼른 말해.
그게 일종의 투자야, 투자.
투자? 주식했냐? 아니면 너 코인 아냐?
그게 아니라 방송에 투자 좀 하고 있어.
방송? 너 설마 또 그 별풍선 얘기야?
어.
진짜 미쳤구나. 아직도 그 짓거리에? 야, 그거 진짜 답 없어. 뉴스에 나오는 애들 몰라 너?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러고 살아. 내가 네 친구니까 그래도 이런 얘기 해주는 거야. 고깝게 듣지 마.
나도 알아. 그래서 결혼만 하면 네 돈부터 갚으려고 했는데.
결혼하면 무슨 수로? 세진 씨가 알면 가만히 있겠어? 너 인사위에도 해고됐던데 그건 무슨 일이야?
그게 팀원들한테 빌린 돈 때문인가 싶어. 축의금 들어오면 그걸로 싹 다 갚을 수 있어. 그래서 말인데 민혁아, 나 딱 300만.
민혁 씨, 그럴 일 없어요. 돈 더 빌려주지 말아요.
세진아.
오, 세진 씨. 그 인간 축의금 받을 일 없습니다. 우리 결혼 안 해요. 회사에 진작 알렸어야 하는데 이것저것 정리 좀 하느라 늦었네요. 내일 공식적으로 알릴 건데 밖에서 듣고 있으니까 민혁 씨한텐 미리 말해야 될 것 같아서요. 파혼하는 거야? 들어보니까 이 인간 어떤 인간인지 민혁 씨도 대충 아는 것 같던데. 신혼집 계약금도 회사 동료들 돈도 다 별풍선에 날려버린 사람이에요. 어떻게 이런 사람이랑 평생을 같이 살겠어요.
민혁아, 네가 얘한테 얘기 좀 해줘. 나 그 정도로 중독된 거 아니라고. 그러니까 결혼 다시.
세진 씨 말 맞아. 너 중독이야. 세진 씨, 잘 결정했어요. 내가 알면서도 말 못해서 미안한데 나는 이 자식이 아직도 그러는지 몰랐어요. 좀 이상하긴 했지만 민혁 씨 탓 안 합니다.
진짜 다들 너무한다 나한테. 둘 다 너무 그러지 마. 나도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고.
반성은 너 혼자 해. 난 더 이상 관심 없으니까. 일주일 후 인사위원회.
오늘 안건은 영업팀 왕진상 씨의 공금 유용건입니다. 왕진상 씨, 사실을 인정합니까? 아니요. 저 진짜 잠깐 빌린 겁니다. 다 갚으려고 했어요. 고의는 아니었다고요. 여기 기록된 것만 수십 건입니다. 이게 고의가 아니라고요?
그게 스트레스 때문에 저도 모르게. 자기도 모르게 회사 돈을 수천만 원 쓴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증인을 부르겠습니다.
증인 임세진입니다.
피징계자와 어떤 관계입니까?
사내 연인이었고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습니다. 하지만 이번 사건으로 파혼을 결정했습니다.
개인적 일이지만 파혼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?
시작은 전세보증금 때문이었습니다. 잔금 치를 돈이 없다고 하길래 예비 아내의 입장에서 확인이 필요했고 소비 내역을 확인했습니다. 개인 자금은 물론 회사 공금까지 인터넷 방송 별풍선 후원에 탕진했다는 걸 알았습니다.
별풍선이라는 게 정확히 뭡니까?
인터넷 방송에서 BJ들에게 돈을 충전해 보내는 유료 아이템입니다. 화면에 얼마 보냈다고 뜨고 사라지면 끝입니다. 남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 제가 알아본 증거자료입니다.
진짜로 다 별풍선 결제네요. 금액이 이게...
보시다시피 일부는 회사 계좌에서 이체된 것도 있습니다.
저는 정말로 다 다시 채워넣으려고 했어요. 결혼만 하면 제가 다... 제보에 따르면 회사뿐 아니라 사적인 인간관계들까지 기망했다고 하던데요. 동료들한테도 돈을 빌렸다는 게 사실입니까? 그게 저도 모르게 별풍선을 보내고 나면 그달 카드값 낼 돈이 없고 그러면 도촉을 받으니까 어쩔 수 없이.
전무님, 왕진상 씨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입니다. 저와 주변 모두를 속였고 결국 회사까지 속였습니다.
근무 시간 CCTV도 그렇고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겠네요. 징계위원회는 해임을 포함한 중징계를 의결하겠습니다. 네? 아니, 해임이라뇨. 저한테도 해명할 기회는 주셔야죠. 이거 위법 아닙니까?
진상 진상 왕진상. 기회는 이미 수없이 왔다 갔어. 늘 네가 놓쳤을 뿐이라고. 몇 달 후. 그래, 오늘로 다 마무리하자. 그동안 미뤄둔 서류랑 정리할 것만 하고 끝내면 되지. 이제 정말 끝.
근데 약속 장소가 왜 이래? 여기 맞아? 웬 PC방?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저 사람인가? 아니 지금 저게 또... 저 여잔 또 뭘 저렇게 헐벗고 있어? 옷 없어? 옷 사줘? 으, 진짜 더러워. 어디 하는 꼬라지나 보자.
진상 오빠 진짜 의리 있네. 나 때문에 결혼도 못했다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와? 어떡해. 소라 미안해서 어떡해요? 레알 실화냐? 전 여친 멘탈 깨졌겠다.
<laughs> 괜찮아요. 전 소라님만 있으면 돼요.
그래요? 그럼 말만 하지 말고 별풍선으로 증명해야지. 쏴라 쏴라. 진상 각이다.
<laughs> 당연하죠. 자, 별풍선 1000개 갑니다.
야, 역시 진상 오빠. 나 진짜 감동했어요. 내 남자 최고.
그래, 이거지. 이 맛에 사는 거지. 저 진상 정말. 그 얘기를 저딴 데서 팔아먹어?
진상 오빠 전 여친도 지금쯤 후회할걸? 이렇게 멋진 남자 놓쳤다고. 난 안 나? 절대 안 나. 오빠 내 거.
맞아요. 전 소라님 거예요. 앞으로도 쭉. 그러니까 별풍선 500, 아니 5000개 더. 빵야 빵야.
아, 정말 더럽게 유치해서 못 봐주겠네. 이 상등신아.
아야, 뭐야, 누구야? 세진아, 언제 왔어? 아니, 나는 너 기다리다가 잠깐.
끝까지 추하다 정말.
아니야, 오야. 나는 정말 너가 좀 늦는 것 같아서 잠깐.
3분 사이에 300만 원을 날리냐? 등신아, 너 어떻게 살래? 으이그. 하긴 내 걱정할 바 아니다. 아우, 나 부끄럽다. 남들 좀 안 보는 데서나 이런 짓거리 하든가. 저런, 어휴, 입에 올리기도 싫어. 아우, 짜증나.
소라님이 저러는 건
님 좋아하고 자빠졌네. 그래, 니님이랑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다 해라 들었 놈아. 아이, 진상 오빠 어디 갔어? 소라는 오빠 별풍선이 먹고 싶어요.
세진아, 잠깐만. 나 이거, 아, 그게 아니고 소라님 잠깐, 아니, 세진아.
이것저것 계약 관계들 정리하고 정산하러 만난 자리에서도 그 인간은 BJ 소라님인지 뭔지랑 데이트하시는 중이더군요.
그날 이후로 두 번 다시 그 인간과 마주칠 일은 없었습니다. 회사에서도 쫓겨났고 결국 그 집안도 별풍선에 담보 잡혀 폐가망신 당했다더라고요. 물론 그게 저와 무슨 상관이겠습니까? 저는 그저 제가 당한 상처와 손해를 법적으로 따질 의무를 충실히 수행했고 정신적 손해배상 청구 최대 금액인 5천만 원 판결 받았습니다.
그 인간은 금액이 너무 큰 거 아니냐고 난리던데.
글쎄요. 지가 별풍선으로 날린 돈에 비하면 세 발의 피일 텐데 왜 그럴까요? 아, 별풍선 쏠 돈을 날 주려니 아까워서 그런 걸까요?